안녕하세요. 책 배달부 주디입니다. 오늘 The Mice in Council 에피소드에 대한 해석을 해볼 거고요. 그 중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포인트를 짚어드릴 거예요. 또, 에피소드 내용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문장, 핵심 문장, 혹은 주제 문장을 하나 선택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외워 공부할 수 있는 심플한 문장 표현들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피소드를 읽고 함께 고민해 보면 좋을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번 에피소드는 어떤 내용일까요? 우선 한 문장씩 자세히 해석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The mice in council. Mice는 마우스 쥐에 대한 복수형이에요. 그리고 council은 의회란 뜻입니다. 그래서 의회의 모인 쥐들. Once upon a time, all the mice met together in council and discussed the best means of securing themselves against the attacks of the cat. Once upon a time. 옛날 예적에 이런 뜻이죠. 어느 날이란 뜻도 있어요. 옛날 이야기를 시작하는 가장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All the mice met together in council. 모든 쥐들이 의회에 함께 모였습니다. And discussed the best means of securing themselves against the attack of the cat. 그리고 그 고양이의 공격으로부터 자신들을 지켜줄 가장 좋은 After several suggestions had been debated, a mouse of some standing and experience got up and said, "I think I have a hit upon a plan which will ensure our safety in the future, provide you a proof and carry it out." After several suggestions had been debated,. 좀더 자연스럽게 해보자면, 몇 개의 제안들이 서로 토론에 붙여진 후, a mouse of some standing and experience got up and said, 서서 경험들을 나누던 쥐들 중한 마리가 벌떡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I think I have hit upon a plan. 저는 하나의 계획을 갖고 있어요. 어떤 계획이냐면, Which will ensure our safety in the future. 미래에 우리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계획입니다. provided you approve and carry out. 여기서 provided 는요, 어, 가정법 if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찬성하고 행동으로 수행할 수 있다면 미래에 우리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하나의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It is that we should fasten a bell round the neck of our enemy the cat which will by its tinkling warn us of her approach. It is that. 그건 we should fasten a bell round the neck of our enemy the cat. 여기서 our enemy 그리고 cat이 동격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적인 고양이의 목에 방울을 매다는 것입니다. which will by its tinkling warns us of her approach. 그런데 그것은 그녀가 가까이 온 것, 여기서 그녀, her는 바로 고양이겠죠? 고양이가 가까이 온 것을 우리에게 경고를 해줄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서? By its tinkling. 방울소리를 통해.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적인 고양이의 목에 방울을 매다는 것입니다. 그럼 방울소리를 통해 고양이가 가까이 온 것을 우리에게 경고해 줄수 있을 거예요. This proposal was warmly applauded, and it had been already decided to that it. When an old mouse got upon his feet and said, I agree with you all that the plan before us is an admirable one, but may I ask who is going to bell the cat? This proposal was warmly applauded. 이 제안은 열렬하게 박수를 받았습니다. And it had been already decided to adopt it. 그리고 그것은 이미 채택이 된 것이나 다름이 없었어요. When an old mouse got up his feet and said, got up his feet을 쥐가 이렇게 앞발을 들고 일어났다고 해석했어요. 저는 그래서 그때 한 마리의 나이든 쥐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I agree with you all. 나는 당신들 모두에게 동의합니다. That the plan before us is an admirable one. 근데 어떤 동의냐 하면요. 우리 앞에 놓여진 계획. The plan before us. 우리 앞에 놓여진 계획이 감탄을 자아낼 만큼 훌륭하다는 것에 저도 당신들 모두에게 동의합니다. But may I ask 내가 물어봐도 될까요? May I ask? 아시죠? Who is going to bell the cat? 누가 그 고양이한테 방울을 달 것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여기서 bell은 방울을 달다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굉장히 익숙한 에피소드인데요. 좀 많이 까다로운 표현들이 곳곳에 숨어 있어서 어 사실 조금 어려운 에피소드였어요. 이번 에피소드에서 중요한 포인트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Hit upon a plan 이게 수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생각해 내다. Once upon a time만큼이나 이소부아에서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라서 한 번쯤은 눈여겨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Was warmly applauded 이건 열렬하게 박수갈채를 받다라는 수거입니다. 오늘은 hit upon a plan 그리고 be warmly applauded 이렇게 두 개의 표현 공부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피소드의 핵심 문장은 무엇일까요? 저는 마지막에 늙은 쥐가 말하는 부분 있잖아요. I agree with you all that the plan before us is an admirable one, but may I ask who is going to bell the cat? 이게 바로 핵심 문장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자, 다음으로 외워두면 좋을 표현 함께 공부해 볼게요. Fasten a belt. Fasten a belt이라고 나오는 표현이 있는데요. 방울을 매달아라 이런 뜻이에요. 이걸 응용해서 Fasten your seatbelt. 안전벨트를 매세요란 뜻이죠. 그래서 Fasten a belt. Fasten your seatbelt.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에피소드를 읽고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여러분 목에 지금 현재 달려있는 벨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렇게 좀 곰곰이 고민을 하다가 이 벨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의 알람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뻑하면 예, 집중하다가 아니면 누군가와의 대화 중에, 저 같은 경우는 아이와 노는 중에, 정신을 확 분산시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 알람 때문에 그래서 어 저는 사실 모든 저의 휴대전화에 있는 노트피케이션을 아예 다 꺼놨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좀 많이 마음도 편안해지고 그 현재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게 생긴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휴대전화에서 알람을 받는 앱 내용은 무엇인가요? 어, 한 번쯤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서 그게 혹시라도 내 목에 달린 방울이 아닐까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의회의 쥐들, The Mice in Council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